우리 선교사님 오랫동안 스리랑카 가셔서 선교사역 하시고 또 현지인들을 세워서 교회 수십 개 교회를 세워서 현지인들 목회자를 세웠는데, 사실 현지인들 목회자들이 신학교육을 제대로 못 받았기 때문에 사실 교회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를 않아요. 근데 우리 선교사님 다녀오신 보고를 들어보면, 그래도 현지인들이 그 교회를 잘 이끌어가고 있구나. 그래서 교회가 더 성장했다는 건 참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이제 동남아 쪽이나 또 우리 아프리카에서도 원로 목사님 하시는 사역 중에 하나가 그런 사역이었잖아요. 현지 목회자들에 대한 재교육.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현지 목회자들에게 재교육을 통해 가지고 좀 더 교리적이고 신학적인 부분들을 가르치고, 그렇게 해서 목회자의 질을 높여주고, 그렇게 해야 그 나라의 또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 사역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선교사님 뭐 팔순이 넘으셨는데, 팔순 넘으셨죠? 우리 교회 전도팀에서도 하루도 안 빠지고 늘 화요일 목요일 나오셔서 전도하는데 앞장서시는 모습 보면 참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참 대단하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가기 전에 한번 선교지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하셨는데, 다녀오셔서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잠깐 얘기를 듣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자, 여러분, 오늘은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시간이 되는 대로 잠깐 동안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감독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감독의 자격, 이렇게 제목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감독이라고 하는 것은 장로를 의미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장로 그러면 장로를 두 부류로 나눕니다. 하나는 목회자, 또 하나는 우리 당회를 이루고 있는 장로님들로 구분이 되지요. 다 같은 장로지만 구분이 됩니다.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목사와 장로의 차이점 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임직 자격이 다릅니다. 다시 말하면 목사는 반드시 신학 교육을 받고, 그리고 강도권을 인정받는 시험을 받고, 그리고 이제 목회자가 되어지지요. 하지만 일반 장로님들은 신학 교육을 받지 않고 이제 안수를 받아서 장로님이 되지요.
두 번째 다른 점은 목사는 노회가 세우고 노회가 장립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당회 장로님들은 목사가 장립을 하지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 장로님들 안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장로로 세우게 됩니다. 목사는 노회 관할입니다. 그래서 노회 회원이지요. 하지만 장로님은 당회 관할입니다. 지교회에서 회원이 된다 이 말이죠. 목사의 임직에는 장로들이 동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 임직할 때에는 장로님들은 참석할 수가 없고 동참할 수가 없지만 장로의 임직식에는 우리 목사님들이 참석하게 되어지지요. 목사는 성례를 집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장로님들은 성례를 집례하지 못하고 다만 분병과 분잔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사는 하나님의 사자 또는 그리스도의 사신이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마는 우리 장로님들은 교회의 대표자입니다. 따라서 목회자는 축도를 할 수 있지만 우리 장로님들은 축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목사는 설교권이 있으나 장로님들은 설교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같은 장로라고 해서 같은 것이 아닙니다. 얼마 전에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시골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그래요. 목사님 한 분을 시골 교회에서 청빙을 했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좀 나이가 드시고 연세가 있으셔서 이제 시골 교회에 청빙을 받아 가게 됐는데 그 교회 장로님이 한 분이시. 근데 이 장로님이 목회자에게 시간이 딱 정해줘요. 설교 시간을. 목사님 20분만 설교하세요. 설교 시간을 정해줘요. 목사님이 설교하다가 20분을 넘으면 의자에 딱 앉아있다가 의자를 쾅쾅 두드린대요. 빨리 끝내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이 장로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루는 목사님을 부르더니, 목사님, 목사님도 사례받는데 장로인 나도 사례를 받아야죠. 저도 사례받겠습니다. 그러더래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 교회가 어떻게 잘 세워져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야 잘 섬기고 함께 서로 협력해서 우리 교회를 잘 세워가니까 큰 문제는 없지만, 간혹 여러분 우리가 목회자도 장로님이고 장로님들도 장로님이니까 같은 장로니까 그래가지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면 그거는 천 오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담임 목사를 보필하고 도와서 우리 장로님들은 우리 목사님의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협조해주고 협력해주고 도와주는 역할을 잘 할 때에 그렇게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우리 교회를 잘 세워갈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장로님들이 여러분 모든 하는 일들마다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 감독의 직분에 합당한 자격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 여러분, 이 장로로서 이 직분에 합당한 삶이란 어떤 것일까? 여러분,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여기 우리 안수 집사님들도 계시고 또 우리 장로님들도 다 계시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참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우리 장로님들이 지금 9분이 계시는데 이 장로님들이 연령대가 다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교회의 9분의 장로님은 사실은 교회 사이즈에 비하면 장로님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런데 이제 연령대들이 다 비슷하다 보니까 이 장로님들이 쭉 올라가서 은퇴할 때까지는 <laughs> 사실 우리 교회에서 장로님을 더 세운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좀 장로님들이 나이가 많으신 분도 있고 적은 분도 있고 뭐 이렇게 좀 연령대가 차이가 나면, 한 분이 은퇴하고 나면 그러면 또 뭐 우리 안수 집사님들 가운데 한 분도 이렇게 장로로 또 우리가 추대하고 그럴 수가 있을 텐데, 장로 장립도 하고 그러면 참 교회에 큰 기쁨이요 또 축복이 될 텐데, 지금 참 그런 부분들이 목회자로서 고민이고 우리 장로님들도 여러분들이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하고 기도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안수 집사님들이 앞으로 7년 8년 동안은 <laughs> 이게 장로 장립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어진다고 볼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장로님들이 한 분 계속해서 올라가서 이제 은퇴를 해야 그 다음에 또 그 빈자리 속에서 우리 장로님들을 세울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참 앞으로 우리 교회가 서로 해결해 나가야 될 문제들이고 그렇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감독의 직분, 장로의 자격이 무엇인지를 우리 안수 집사님들도 잘 알아야 되고, 우리 성도들도 알아야 되고, 우리 장로님들 당사자들도 잘 알아야 되겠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감독들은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한단다, 장로는 이런 사람이어야 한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먼저는 이 감독의 직분에 대해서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이 직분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이 직분이 귀한지를 믿음으로 제대로 깨닫고, 그리고 이 직분에 대해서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정말 이 귀한 직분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좀 더 넓은 의미에서 우리가 집사님으로서, 안수 집사님으로서, 권사님으로서의 이 직분에 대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면 미쁘다 이 말이요, 곧 하나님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여러분, 이 직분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아이고 뭐 권사가 별건가, 집사가 좋아. 이 사모함이 없어요. 사모함이. 여러분, 이 직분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직분에 대해서 정말 내가 꼭 내가 훌륭한 멋진 권사님이 되고, 내가 정말 멋진 안수 집사님이 되고, 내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멋진 장로가 되어야지 하는 이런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간절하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미쁘다 이 말이요, 정말 이 직분자가 되고자 하는 이 사모하는 마음, 미쁘다 이 말이요, 이건 참 존귀하고 찬송을 받을 만한 그런 사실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말이죠. 여러분, 그러나 이 직분을 사모하는 이유와 목적이 엉뚱한 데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장로가 되면 명예를 얻고, 내가 장로가 되면 내가 교회에서 어른이 되는 거고, 내가 교회에서 장로가 되면 내가 교회에서 큰 소리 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장로가 한번 꼭 돼야지.
이거는요 완전히 잘못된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이 감독의 직분을 사모하는 마음은 선한 일을 위해서 사모한다는 마음. 선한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교회의 덕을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의 유익을 될 수 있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멋지게 한번 세우고 싶은 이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그래 내가 장로의 직분자가 되고 감독의 직분을 받아가지고 내가 정말 우리 주님과 함께 목회자들과 함께 정말 우리 양원교회를 멋진 교회로 세워야지, 내가 앞서서 충성하고 내가 앞서서 봉사하고 내가 앞서서 헌신하면서 내가 정말 이 우리 양원교회 역사 속에 훌륭한 장로가 되어야지, 이런 선한 마음을 가지고 감독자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 특별히 우리 모든 중직자들, 우리 장로님들은, 이 감독자들은 꼭 기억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절대로 절대로 사심을 가지면 안 돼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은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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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 장로의 직분을 교회에서 감당하면 안 된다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교회의 덕이 무엇인가, 교회의 유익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발전시키고 부흥시킬 수 있는 길이 뭔가, 여기에 정확하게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살아요. 그리고 당신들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 장로님들이 개인적인 사심을 가지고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사적인 생각을 가지고 일들을 진행한다고 보세요. 일이 안 돼요. 본이 안 돼요. 항상 문제가 일으켜져요. 그래서 여러분, 모든 일꾼들이 다 그래야 되지만 우리 장로님들은 분명해야 돼요. 개인적이고 사적인 생각 싹 버리고 무슨 일을 하든 항상 교회의 덕과 유익을 위해서, 여러분 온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아름다운 모습을 위해서 그렇게 모든 일들을 해야 돼요. 교회에 유익이 안 되는 일을 만약에 담임 목사가 한다면 우리 장로님들은 옆에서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게 충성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이 목사님 그건 안 됩니다. 그건 교회의 해가 됩니다. 교회의 덕과 유익을 위해서 목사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그 말을 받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아, 그래요 장로님, 제가 기도해 보니까 그게 옳은 것 같아요. 그게 교회의 유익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잘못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장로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함께 서로 신뢰하고 서로 나도 우리 장로님들도 서로 서로가 어떻게 하면 이 교회 유익을 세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교회를 잘 세울 수 있을까, 건강한 교회로 세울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함께 일을 나갈 때 여러분, 우리 교회는 건강하고 복된 교회로 성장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요. 그렇지 않고 절대로 개인적인 사적인 생각을 가지고 자기의 명예, 자기의 어떤 여러분 이런 존경과 인기 이런 게 연연하게 지기 시작하면요, 그건 여지없어요. 교회는 다 무너집니다. 다 무너집니다. 여러분, 앞에서 일하는 중직자들이, 우리 장로님들이 가장 앞에 서서 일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앞에 서서 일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명예를 찾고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고 여러분 자기 자신의 여러분 어떤 인정받고 인기받고 싶어가지고 여러분 그렇게 흔들리기 시작하면 이건 여지없어요. 교회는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꼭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두 번째로 오늘 말씀 속에서 요것만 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지요. 책망할 것이 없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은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라고 말합니다. 책망할 것이 없다는 말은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의 행동에 있어서 크게 뭔가 흠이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다니엘과 같은 참 훌륭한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다니엘도 여러분 보시면 포로로 끌려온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바벨론 본국에서 총리들이 있었는데 그 총리들 중에 총리로 세워요. 그러니까 이 시기심이 오죽하겠어요? 야, 포로로 끌려온 저놈이 저렇게 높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우리까지도 다스리고 있으니 저걸 어떻게 하면 좀 처치하면 좋겠다. 그래서요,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나 다른 왕들의 그 신하들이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좀 우리가 흠을 잡아가지고 그를 좀 무너뜨리고 쓰러뜨리고 그를 없애버릴 수 있을까?
고민하며 고민하다가 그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다니엘의 잘못된 부분들을 아무리 아무리 찾아도 있더라 없더라? 없더라는 거예요. 다니엘이 흠을 찾아도 다니엘이 흠을 찾아볼 수가 없을 만큼 다니엘은 그렇게 깨끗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보니까 다니엘이 매일같이 기도를 해. 그거 하나밖에는 흠잡을 게 없어. 그래서 그거 가지고 칙령 만듭시다. 그래가지고는 모함을 해가지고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넣지 않아요? 예, 여러분, 우리 장로님들은, 감독자들은 저를 비롯해서 큰 흠이 없어야 돼요. 책망할 것이 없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지요. 예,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기득권자들에게 항상 시기의 대상이었고 제거해야 될 대상이 우리 예수님이었죠. 왜냐하면 여러분, 기득권자들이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정치적인 권세까지 함께 누리면서 얼마나 큰 부귀와 영광과 권세를 누렸습니까? 근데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갑자기 태어나서 나타나더니 막 자기들을 까고 <laughs> 예? 아, 외식하는 자요 그러면서 막 난리를 치우지요. 그러면서 막 그 나라 백성들에게 이 기득권자들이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막 책망하고 꾸짖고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파하는데 자기들이 들어보니까 그건 다 자기들한테 하는 얘기야. 아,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면 없애버릴까? 아무리 예수님을 없애버리려고 흠을 잡아도 흠이 없어. <laughs> 흠이 없어. 그래서 결국은 거짓 증인들을 불러다가 거짓 증언을 하게 만들고 그 거짓말 가지고 예수님 모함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만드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교회에서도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권사님들도 안수 집사님들도 여러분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완벽하지는 못하지만 여러분 이런저런 여러 가지 큰 잘못과 부족한 부분들이 너무 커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크게 책망을 받을 만한 그런 일들이 있으면 그건 바른 자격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선출해서 뽑으신 우리 장로님들이고 또 우리 직분자들이고 일꾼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잘 되는 교회는 이런 교회죠. 안 되는 교회는 장로님이나 목사님이나 우리 중직자들이 잘못하면 뭐 잘못한다 뭐 한다 막 뒤에서 비난하고 헐뜯고 그걸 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소문내고 그러는 교회는 그건 잘 될래야 잘 될 수가 없는 교회입니다. 그러나 담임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이나 또는 여러분 많은 우리 중직자들의 잘못하는 모습을 보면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중직자들, 담임 목사님, 우리 장로님, 우리 중직자들 하나님께서 고쳐 주시옵소서, 치료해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해 주옵소서. 여러분 그 부족한 부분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그런 양원의 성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교회는 참 복된 교회가 되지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여러분 부족한 부분들, 잘못한 부분들까지도 우리 주님께서 그 기도 들으시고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멋진 하나님의 일꾼들로 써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요. 그래야지 헐뜯고 비난하고 그러면요, 오히려 더 교회가 전체적으로 여러분 추락하게 되어지고 교회는 황폐해지고 그리고 흔들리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그런 참 불행한 일들을 겪고 말아요. 그래서 이 감독자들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이 뭐 우리 장로님들에 대한 이야기다, 목사와 장로에 대한 감독자에 대한 이야기다 생각지 마시고 우리 중직자들에 대한 모든 이야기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시면서 또 다음 주에도 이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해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든든해야, 우리 교회가 건강해야, 그래야 선교도 하고 그래야 전도도 하고 여러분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지, 우리 교회가 병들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건강하지 못하고 힘을 잃어버리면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든든하려면 우리 교회에 정말 귀한 일꾼들이 건강하고 믿음으로 든든히 서 있어야 되고 각자의 직분에 대해서 걸맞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어져서 힘있게 여러분 해외를 향한, 전 세계를 향한 또는 국내를 향한 그런 선교 사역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부족한 종에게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에게 감독자로서 아버지 하나님 직분을 사모하고 선한 일을 위하여 직분을 사모하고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피로 값주사신 주님의 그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정신을 가지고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양원교회는 든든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 감당해야 될 수많은 사명들을 힘있고 능력있게 감당해 나갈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로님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범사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모든 일들이 잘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의 화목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늘 자녀손들도 믿음으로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는 귀한 축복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옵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아침부터 새벽부터 이 시간까지 주님께 예배하고 찬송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한 주의 백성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시고, 주님 그 모든 섬김이 하늘에서 해같이 빛나게 하시고 이 땅 위에 사는 날 동안 주님께서 저들의 삶에 축복해 주시고 자녀손들에게 믿음의 복과 모든 삶의 축복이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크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시간까지 주님 안에서 은혜롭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양원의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이제 시작되어지는 10월 한 달 우리 주님, 우리 양원의 성도들 가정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하시는 모든 일들, 특별히 성도들의 기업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직장 생활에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길을 열어주시는 복된 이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님께 이 한 달을 부탁합니다. 이 한 주 첫 주간도 우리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주의 백성들을 지켜 주시옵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지켜 주시옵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옵고 귀한 선교 헌금 드려 싸우니 주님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양원교회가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도록 주님 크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드린 적은 헌금이 그 밑거름이 되게 하시고 그 출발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멀리 아프리카에서 선교 사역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하시는 원로 목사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이끌어 인도하시며 성령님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이곳에 모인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생업 위에, 우리 양원교회와 교회에서 협력하는 국내 교회와 선교지와 기관들 위에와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과 군 복무 유학 출타 중에 있는 우리 양원의 지체와 권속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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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아멘.